동해 살면서 오늘 처음 봤어. 이런 광경.
아, 어떤 광경?
우리 시장님께서 예쁜 봉을 드셨어요, 지금. <laughs> 나태주 씨 봉. 아, 우리 시민과 함께 하시는 우리 동해 시장님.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저 아주 든든하게 옆에 또 지켜주면서 사실 그 무술이라는, 그렇죠, 무술 태권도와 트롯을 만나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그 친구기도 하고 또 잘생겼고 제일 중요한 건 인간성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태권도. 네. 맞아요. 아, 개인적으로 친하신가 봐요?
오늘 친해지고 싶습니다.
<laughs> 전혀 아니라는 얼굴을 확 돌렸어. 나태주 씨가.
자, 알겠습니다.
자, 네.
그럼 우리 한번 멋지게 한번 소개해 보죠. 자, 트로트와 태권도의 만남 직접 소개해 주시죠.
영원한 나의 오빠, 여러분의 오빠, 나태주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나태주였습니다. 아이고 마라, 아이고 마라. <laughs> 감사합니다. 자, 가봅시다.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보고 10번 치고 안 넘어가면 100번 져도 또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함성질러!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가자! 나무꾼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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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내 사랑은 동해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우와 놀자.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동해 시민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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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일어나도 됩니까? 일어서도 되는 겁니까? 함성이 근데 그거밖에 안 나옵니까? 저를 일어나게 만드는 우리 동해 시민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아이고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입니다. 아유, 중간에 또 MR이 한번 문제가 있어가지고 살짝 실수했는데 티 안 났죠? 아이고, 잘들 지내셨습니까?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이고, 지금 보니까 무대 한번 싹, 왜냐면 첫 곡부터 저는 돌아다니면서 아, 어디가 미끄러운지 어디가 안 미끄러운지 다 점검을 해요. 연기 형님 땀 많이 흘리셨네. 연기 땀, 연기 땀, 연기 땀. 아유, 남자가 한참 멋있을 때가 언젠지 아십니까? 두 개가 있습니다. 남자 항상 멋있을 때 샤워하고 나서 머리에 물 묻었을 때 굉장히 멋있죠. 우리 또 형님분들도 계시고 우리 아우분들도 계시는데, 자, 그때 하나고요. 두 번째, 땀 흘릴 때가 그렇게 멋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단언컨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트로트 가수 중에 땀이 제일 많습니다. 연기 땀, 제가 오늘 짓눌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 나태주의 인생열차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박수 박수 박수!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자, 여기서 뛰어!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동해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Let's go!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신나세요? 우리 또 팬클럽에서 와주셔가지고. 그렇죠. 근데 앞에서 영기 형님이 진짜 막 무대를 위해서 막 진짜 막 땀도 엄청 많이 흘리고 내 소개도 해주고 안성훈 형님 소개도 해주고 막 그쵸? 근데 영기 형님 되게 힘들어 보였죠? 영기 형님하고 저하고 다른 점은요, 저 힘들어 보여요? 지금 제 목소리가 막 숨차고 막 그런 것 같아 보여요? 잘못 보셨어요. 저도 힘들어요. <laughs> 이제 막 땀이 막 나기 시작해요. 그쵸? 영기 형 키친타올인데 전 미용 티슈예요. 작년까지 키친타올 썼다가 업그레이드 한번 해봤어요. 참 동해 오니까 진짜 얘가 묵호항이잖아요. 그쵸? 오는 내내 막 여기 산길, 뭐 숲내음, 바다내음, 진짜 살기 좋은 도시인 거, 야, 오면서 너무 많이 느꼈는데 그냥 오는 게 집에 가지 말고 여기서 하루 묵고 갈까요? 그냥 여기서 하루 묵고 내일 아침 여기 다 같이 우리 밥 묵고 점심 묵고 저녁 묵고. 지금까지 묵호항이었습니다. 묵호항 소개해야죠. 그쵸? 밥도 묵고. <laughs> 묵호항 참. 그냥 여러분들 보면요, 예, 그냥 노래 듣고 신나서 막 웃는 게 아니라 진짜 여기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행복해서 막 웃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참 가수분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요 굉장히 힘을 받아요. 예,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뭐 처음부터 끝까지 나태주 소리 쳐주시고 또 앞에 우리 영기 형, 또 성훈이 형 같이 함께 여러분들 이 뜨거운 열기 정말 잊지 않고 오래도록 여러분들에게 힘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했으면 좋은 그런 무대를 생각하다가 세 번째 노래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아이고 미안하다 아가들아, 너희들은 못할 수도 있어. 세 번째 노래는 고장난 벽시계예요. <laughs> 우리 어린이들은 잘 듣고 <laughs> 잘 듣고 한 20년 후에 그때까지 내가 돌고 있을 테니까 <laughs> 그때 다시 부르도록 하자. 자, 세 번째 노래 고장난 벽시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머리로 박수! 1, 2, 1, 좋아요. 이쪽 박수! 1, 2, 1, 2, 3. 여기도 좋아요. 저기도 좋아요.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다같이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모두 다 같이 화이팅! 청춘아 너는 어찌 옳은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우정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다같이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예,
잘생겼어요? 사실 잘생기진 않았어요. 예, 저보다 잘생긴 사람 얼마나 많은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잘생긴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 예? 그래도 진짜 도째페스타에 와보니까 진짜 오길 잘했다. 정말 이거는 걸어서라도 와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진짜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점차 막 코로나가 막 또 저희들을 힘들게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시간만큼은 저희가 잊지 않고, 그쵸? 우리들만 가질 수 있는 우리들만의 추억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 잊지 말고 다시 한 번 더 제가 동해 꼭 들릴 테니까 그때도 다 나와주세요. 아셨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정말 건강하시고. 자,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 남자라서 막 마지막 곡이라 내가 막 여기서 여러분들 앞에서 막 울 수도 없고, 그죠? <laughs> 해줄 수 있는 건 노래하고 막 태권도 하는 건데 거기에 덧붙여서요. 아이고, 나태주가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여러분 신발 벗겠습니다. 해드릴 수 있는 거라고는 요런 거밖에 없어요. 이야, 오늘 양말도 안 신고 왔어요. <laughs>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에게 처음 인사드렸던 나태주의 그 모습 어떤 노래죠?
무조건!
유조건이라고요? <laughs> 조건 있으면 안 돼요. 우리 사이에는 조건이 없어야죠. 자, 무조건 불러드리면서 여러분 앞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건강하시고 다시 보는 그날까지 화이팅! 무조건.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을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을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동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맨발의 열정. 네, <laughs> 너무 멋있는데요.
저희 올라와야 돼요.
와, 네네.
네.